안녕하세요. 복숭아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뽐여신과 교환할 부분을 소개할 건데요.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교환할 물품이 있고요. 이렇게 이건 따로 소개해드리고 일단 우선 50장 교환할 물품부터 소개하겠습니다. 듣고 올게요. 먼저 예리 덤덤 1컷 판스, 웬디 1컷 판스, 슬기 1컷 판스, 조이 1컷 판스, 단체 1컷 1컷 판스, 아이린 1컷 4컷 판스, 4컷 미니 판스, 아이린 1컷 판스, 보미 4컷 판스, 아이린 햄복 도무송, 에이핑크 단체, 에이핑크 초롱, 예리 조이 네컷 판스. 이건 오토매틱 같은데 포카 한 장, 예리 포카 한 장, 에이핑크 초롱 한 장, 레드벨벳 덤덤 포카 한 장, 이것도 포카 조이 아이린, 레드벨벳 덤덤, 레드벨벳 아이린 네컷 판스 2장, 아이린 조이 네컷 판스, 아이린 네컷 판스, 레드벨벳 네컷 판스, 레드벨벳 조이 네컷 판스, 찬열 네컷 판스, 아이유 네컷 판스, 슬기 네컷 판스, 조이 네컷 판스, 아이린 네컷 판스, 조이 네컷 판스 이렇게 있고요. 다음으로는 덤을 소개할게요. 덤은 느낌 도무송, 찬열, 백현, 에이웨이 찬미, 조이 네컷, 예리 웬디, 이원근, 러블리즈, 조이, 조이, 이건 모조지예요. 예리, 김소연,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포장을 하고 왔는데요. 그럼 이상으로 복숭아연구소였습니다. 안녕.